아이들이 영어는 되게 유창하게 말을 하는데 어, 단어를 모른다. 아이와 그림책을 읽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휘도 물어보면 몰라서 영어로 그거를 매칭 시켜주더라고요. 지금 도서관에서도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뭐 도서관이나 학교에서 수업했을 때는 제가 질문을 던지면 멈춰서 사고하는 그 지점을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했거든요.
네.
아, 여기선 정말 너희들의 생각을 듣고 싶다 그랬을 때 이제 발문을 내면 아이들 상당수가 넘겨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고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정말 무서울 정도네요.
아, 네.
자녀 교육에 관심 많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잠깐만 주목해주세요. 아이의 교육 정보에 대해 내가 미리 알고 좋은 것만 걸러서 아이에게 제공해 주는 것과 전혀 알지 못한 채 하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어설프게 알게 되면 우리가 결정적 선택을 하는 데 있어 오히려 실수할 수가 있죠. 특히 아이들 교육에 대한 정보는 남들이 다 좋다고 해서 우리 아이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많은 정보 중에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것만 찾아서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것이 곧 아이에게 가장 효율적이고 시간과 돈을 아끼는 현실적인 방법이겠죠. 아이 교육 정보를 알기 위해서 불필요하게 굳이 누군가와 더 친해지거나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입시와 직결되는 학원 정보, 그리고 입시 설명회가 한눈에 보기 좋게 잘 정리되어 있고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던 자녀 교육 고민도 서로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그야말로 일석삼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아주 좋은 사이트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자탐, 자녀탐구연구소라는 사이트인데요. 풍부한 내신 자료뿐 아니라 입시제도 변화에 따른 실시간 정보, 경쟁률 분석과 그에 따른 전략, 생기부, 세특 등 아이들 교육과 입시에 있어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정보뿐 아니라 각종 입시 설명회와 학원 정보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되어 있어서 필요에 따라 신청하거나 확인하실 수 있는 자녀교육 정보 플랫폼입니다. 저도 벌써 가입해서 눈여겨봐둘 것들 자료 뽑아가며 체크해보고 있는데 이곳저곳에서 찾느라 시간과 에너지 낭비하지 않고도 한 곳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어, 내가 찾던 곳인데? 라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바로 들어가 보세요. 반드시 구독자님들께 유용한 정보가 되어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원장님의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차 책놀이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는 체험형 독서학원을 운영 중입니다. 한현민입니다.
이런 형태의 학원이 있을 거란 생각 못했어요. 독서학원 하면 저희 아이도 보내봤지만 교재가 있고요. <laughs> 책 읽고 나서 그거에 따른 그 이제 문제를 풀고 앉아서 하는 것들만 주로 이제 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학년 아이들도. 원장님은 되게 이색적인 수업을 하고 계세요.
네.
왜 이런 수업을 하게 되셨는지도 또.
음, 제가, 어, 여기 광명에서 살면서 이 광명 친구들에게만이라도 정말 즐겁게 뛰어놀고, 어, 좋은 경험을 좀 해주고 싶었어요.
아,
어, 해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부분의 독서 학원은 앉아서 책을 읽고 정답을 맞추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것보다 더 멀리 보게 되면 책을 정말 가까이 할 수 있게 그 첫 경험을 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부모님께서 장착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웃는 표정이에요. 저도 아이들을 현장에서 만나면은 먼저 예, 웃는 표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책을 펴서 읽, 읽는 그게 아니라 웃는 표정, 부모님이 웃고 있어. 어, 엄마가 정말 나랑 즐거운 일을 하려고 하는 건가? 네, 이렇게 끌어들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웃는 표정과 어, 또 하나는 어, 자녀와 수평 관계 만들기예요. 부모님과 자녀는 가르치고 배우는 입장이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엄마가 또 뭔가 공부를 시키고 내 시간을 뺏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아.
책은 정말 즐겁다라는 거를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그러면서 저는 제가 망가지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laughs>
수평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이 차이도 있잖아요.
네.
선생님은 노라쌤이야.
<laughs> 아, 저, 아, 네.
이렇게. 네, 뭔가 빵 터지죠. <laughs>
<laughs> 그러면 노라쌤이라는 부캐를 변신해서.
맞아요. 선생님이 선생님이지만 망가지고 친구 같은 느낌을 어, 주면은 아이들이 꾸밈 없이 답이 돌아오죠.
네.
제가 그렇게 <laughs> 경험을 했습니다. 네. 어, 저희 아이 세 살, 다섯 살 때 책놀이를 알았거든요.
오, 네.
그 전에는 그냥 어, 뭐 배운 지식 없이 목소리 조금 조금씩 바꿔가지고 아이들에게 그냥 흥미있게 그림책을 읽어주기만 했었는데, 그 아이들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 네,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이거든요.
지금도.
네, 지금도 신간이 나오면 얘들아 앉아봐!
네.
하면서 아이들에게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이게 사춘기 둘 다 아들이라고 들었는데 그게 가능한가요?
아, 네네네. 가능하죠. 어렸을 때부터 정서적으로 엄마는 이렇게 너희들하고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책하고 같이 놀았어. 그러면서 이게 지속 가능하게 중간중간에 새 책이 나오면, 신간이 나오면 이것 좀 한번 해줘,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소재도 갖고 와서 엄마 이걸로 해보면 어때? 이러면서 목소리 막 변성기 아이가 와가지고.
어, 남자아이들, 저 감히 상상도 안 되거든요.
네. 음, 네.
남자아이들이 엄마랑 여전히 그걸
네. 아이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창구 역할을 또 하기도 하지만, 이 그림책에서는 어, 사물을 바라보는 어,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런 통찰력을 제가 또 테스트를 하는 거죠. <laughs> 은연중에.
이 아이들한테 책 읽어주실 때 꿀팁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네. 제가 수업을 하면서 현장에서 설계해 놓은 그림책 놀이 비계 설치 일곱 가지가 있어요.
오, 일곱 가지.
네. 첫 번째는 오감 탐색이에요. 네. 오감 탐색은 말 그대로 어, 아이가 오감을 이용해서 어, 오늘의 책이 뭔지 상상을 할 수 있게끔 판을 깔아주는 거죠. 뭔가 이제 보자기 같은 걸 놓고 뭐 실물을 집어넣은 다음에 보자기로 싸고 아이가 손으로만 감각을 통해서 어, 만져보는 거죠. 그래서 어, 촉감은 어때? 크기는 어때? 뭘까? 어떤 모양이야? 아이가 상상할 수 있게끔 얘기를 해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맞추던 맞추지 못하던, 아, 그럼 우리 확인해 볼까? 그러면서 열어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오늘의 그림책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오늘의 그림책은 어떤 이야기일까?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오.
그렇게 해서 아이가 흥미를 갖고, 아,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그런 얘기인가? 어, 하면서 어, 들어갈 수 있죠.
네. 음.
어, 두 번째는 표지 탐색이에요. 표지 탐색은 어, 부모님께서 먼저 작업하셔야 될 게 있어요.
네.
제목을 다 가려놓던지 아니면 중요 키워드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어, 포스트잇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가려놓으셔도 되세요.
오, 요렇게요.
음, 네, 맞아요.
<laughs>
저는 이렇게 가렸어요. 네, 그래서 어, 아이들이 어, 그림에만 신경 쓸 수 있게끔 음, 하는 거예요.
아오.
그래서 누가 보여? 그래, 남자아이는 누굴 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옆에 보고 있다고 하면, 아, 여자친구는 어디 보고 있어? 시선을 따라가다가 토마토를 보잖아요. 그러면 왜 토마토를 보고 있을까? 난 토마토 안 먹어 라는 책 제목이야. 그런데 엄마가 여기 이렇게 가려놨어. 어떻게 안 먹는다고 하는 걸까? 그러면 아이들이 상상을 막 해요. 어? 던져서 안 먹어? <laughs> 아니면 썰어서 안 먹어? 아니, 나는 익혀서 먹는 거 싫어. 아, 그럴 수 있구나. 그런데 여기서는 짜자잔, 절대 안 먹을 거래. 어? 절대라는 단어 들어봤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그러면 음, 초등부 같은 경우는 육, 칠 세 같은 경우도 자기 머릿속에서 나오는 어, 단어를 조합해서 얘기를 해요.
제가 또 알았던 것들 어디서 봤는지.
네네네. 맞아요. 그렇게 경험을 물어보고, 아, 그랬구나. 어린아이들, 사, 오 세 같은 경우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주는 거죠. 어, 엄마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 엄마는 오늘 저녁을 절대 안 먹을 거야. 네.
그렇게 들으면 절대라는 단어가 어떻게 어떤 뉘앙스로 쓰이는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 안에 있는 단어를 제가 열 개를 뽑아요. 부모님께서도 그렇게 어휘를 뽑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휘 탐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연령에 따라서 어, 사, 오 세 같은 경우는 저는 한 두 개 정도 하기도 하고, 저는 여기서 절대도 뽑고 꽤라는 단어도 뽑았어요.
꽤.
네, 유아들 같은 경우는 꽤라는 단어를 잘 매칭 못해요. 아, 우리 누구는 피망 진짜 싫어하잖아. 그 경험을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아, 맞아.
오.
엄마가 그렇게 너가 싫어하는 거를 어떻게 먹이면 좋지? 이렇게 기발하게 <laughs> 엄마가 일을 꾸민 거지. 엄마가 지금 여기에서 절대랑 꽤 이거 두 개 우리 누구랑 어, 해봤잖아. 그러면 이 두 개를 머릿속에 저장시켜놔.
그리고 엄마가 여기 이렇게 가려놨다면 토마토 안 먹어 라고 했는데 여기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그러면 절대랑 꾀를 하면 어? 토마토 꾀 안 먹어 이렇게 할까? 어, 그렇게 해서 아이랑 어휘를 여기서 또 한 번, 어, 어떻게 보면 일반 그 독서 학원에서 지면에 이 어휘 단어 넣기 있잖아요.
그쵸. 맞아.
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빈칸 넣기. 아,
맞아요. 빈칸 넣기. 네 번째는 중요 지점에서 사고하고 행동하기예요. 고민이나 문제점은 그림책에서 항상 등장해요. 아이의 생각은 어떤지 들어보고 싶을 때, 그때 아이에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먼저 다음 책에서의 상황을 보여주지 않고 딱 덮고 난 다음에 너는 어떻게 생각해? 오, 이야기를 들어보고 아, 엄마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면 엄마도 하나 더 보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는 어렸을 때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해, 얘기도 해보고, 그러면은 책에서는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볼까? 하면서 넘겨보면서 아이의 생각, 엄마의 생각 보태고, 그리고 책에서의 방법, 이렇게 해서 이런 상황에서 아이들은 항상 불안하잖아요.
네.
겪어보지 못한 거. 네, 그런 경험을 이 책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이 있구나 라고 아이가 스스로 깨닫는 거죠.
네.
인성카드를 이용해서 아이가 스스로 이야기도 정리할 수 있고 나만의 생각도 정리할 수 있게 아이에게 어, 카드를 제시해줘요.
어, 인성카드를.
네. 네, 뭐 배려, 존중, 자신감 뭐 이런 것들을 책과 비슷한 어, 인성 그 단어를 어, 추출해서 그거를 제시해주고, 어, 우리 누구는 여기서 뭐가 떠올라? 아니면 주인공에게 어떤 카드를 주고 싶어? 거기에 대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한번 어, 아이와 상호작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답이 돌아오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 뽑는 것만으로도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그 다음에 어, 놀이를 들어갑니다. 즐겁게 내가 몸으로 놀면서 스토리도 생각하고 표현력도 여기서 다 나오거든요.
오, 그럼 어떻게 연결을 하나요?
네. 아, 제가 여기서 한번 놀이를 뽑았는데요. 우리 여자친구가 주인공이 토마토를 절대 안 먹는데 어, 오빠의 꾀로 인해서 이름을 재밌게 짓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토마토 절대 안 먹는다는 이 친구가 자기가 스스로 이름을 정말 재밌게 지어요. 토마토를 어떻게 지었냐면 달칙 쏴.
달칙 쏴?
네! 앞에서 오감 탐색할 때 토마토 네, 만져본 거 있잖아요.
네. 만져본 거? 네.
그래서 오감 탐색했던 했던 토마토를 지퍼팩에 놓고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아우.
어, 너가 씨앗이 될 거니까 잘 살펴봐. 찍 눌러봐. 찍 눌러봤을 때 어, 씨앗이 어떻게 나왔어? 톡 떨어졌어? 아니면 토도독 이렇게 떨어졌어? 아니면 톡 하고 날아가서 붙었어. 이렇게 아이에게 탐색하면서 몸으로 한번 음, 탐, 어, 표현할 수 있게끔 아이에게 이제 워밍업을 해주는 거죠.
네. 네. 어. 네. 네.
그러면 토마토 우리 누가 씨앗이 될 건데 토마토를 우리 만들어 보자. 그러고는 보자기나 아니면 이불 같은 거를 아이랑 같이 막 찾는 거예요. 빨간색 있으면 빨간색 찾아보자. 여기서 빨간색을 가져오면은 이거는 토마토야. 그리고 우리 누구는 씨앗이 된다고 했지? 이 안으로 들어가 봐.
아,
네. <laughs> 네. 그리고 엄마가 달찍 하고 이렇게 등을 눌러줄게. 그러면 우리 누구는 쏴! 라고 말을 하면서 어디든 날아가는 거야.
나.
이렇게 같이 해보는 거죠.
네네.
일곱 번째는 그리기나 만들기예요. 뭔가 조물조물 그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만들기 같은 경우는 클레이 같은 거 없으면 밀가루 또 반죽하면서 또 놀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아마 두 시간은 훌쩍 갈 거예요.
애들 좋아하죠? 네. 네.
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즐거움을 어, 몸으로도 느껴가면서 이렇게 놀면 어떤 아이가 어, 책 읽기를 싫어할까요? 오감으로 오늘의 그림책은 무엇인지 어, 알아볼 수 있는 그 호기심을 그 탐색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때 창의력이 폭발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
부모님께서 아이의 생각을 엿보고 싶을 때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열린 질문으로 물어보는 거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놀이, 몸으로도 체험하면서 즐거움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이와 진심으로 이 시간을 즐기고, 그리고 아이가 어, 뭔가 기획을 하면서 엄마 이렇게 놀자 그러면은 그거를 아니야 스탑 이렇게 하지 말고 어, 한 달에 한 번 하더라도 이 좋았던 경험이 어, 그 저장 자체가 아주 깊숙이 저장이 돼요.
오, 네. 오. 특별한 독서 기록장 역할을 하는 걸 가지고 계시다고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원장님 직접.
<laughs> 네, 제가 만들었어요. 탐정일지예요. 말 그대로 탐정이 되어보는 거예요.
지? 어.
앞에서 사고하고 행동하고 이런 문제나 고민이 되는 지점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어떤 건지 임무를 부여받고 찾아보는 거죠.
네.
네, 미션을 수행하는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스탬프 지도랑 기록장 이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네.
스탬프 지도는 한 권 읽을 때마다 스티커로 붙이고 여기 다섯 권마다 소소한 보상.
어,
기록장을 보면 이렇게 어, 세 존으로, 색깔이 세 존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네.
네, 세 존으로 나눠져 있는데 읽기 전, 그리고 읽기 중, 읽고 난 후 이렇게 나눴어요.
네. 아, 한 책을.
그리, 네.
네.
그래서 우리 아까 앞에서도 표지 탐색하고 막 그랬죠.
네.
작가도 써보고 제목도 써보고 출판사도 써보고 그 그림책 표지만 보고 내가 상상기를 여기다 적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적어보고 읽기 중일 때는 더 우리가 네 번째 중요 지점에서 사고하고 행동하기 했잖아요.
어, 네.
자신의 생각을 얘기했던 거를 여기에는 나중에 이제 후활동으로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이나 문제점, 그리고 누가 나왔는지 이렇게 발자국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누가 등장인물은 누구고 시간이나 계절은 뭐였는지 여기로 가서 어떤 지점에서 고민이나 문제점이었는지 그 증거를 여기다 수집해 보는 거예요. 다 읽고 난 다음에는 한 줄 평, 딱 한 문장으로 짧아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평가를 하고 임무 완수.
아,
자, 요거는 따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암호라고 되어 있는데 암호 카드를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짜잔.
어, 요, 요, 이 우산지 같은.
네, 한 장씩 뜯어서. 네, 맞아요.
네.
엄마가 어휘를 열 개를 뽑았잖아요.
네.
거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처음에는 그렇게 생-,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동그라미를 네임펜 같은 거 아니면 연필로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치세요.
네. 네.
그리고 밑에다가 초성을 써요.
어, 네.
네. 그리고 아까 여기 있던 이 암호, 이 암호장에 절대 쓰고 스티커로 가려놓죠. 네, 그 이것만 주는 거예요.
아, 아까 그, 네.
단서는.
아, 네, 네, 네.
단서를 찾아라. 네. <laughs> 그래서 엄마도 해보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퀴즈도 맞추고.
음, 네.
그럼 이 책을 몇 번을 읽는 거예요.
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도서관이나 뭐 학교에서 아이들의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상호작용할 때 음, 너무 달라졌어요.
네.
지금 도서관에서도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뭐 도서관이나 학교에서 수업했을 때는 제가 질문을 던지면 아이들이 그 질문에 누군가가 답을 너무너무 재밌게 하면 나도 하고 싶고 너도 하고 싶고 저도 시켜주세요 하면서 안, 그 시간이 부족해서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거 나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는 친구도 있을 정도로 멈춰서 사고하는 그 지점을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했거든요.
네. 예. <laughs> 네.
네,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아 여기선 정말 너희들의 생각을 듣고 싶다 그랬을 때 이제 발문을 내면 아이들 상당수가 넘겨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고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짧은 영상 요즘에 정말 유행이고 게임도 많이 하고, 그리고 학교나 도서관에서 코로나 그 시기에는 상호작용이 많지 않았잖아요.
네, 그렇게 어, 자란 친구들의 그 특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무서울 정도네요.
아, 네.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줄거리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일차원적으로 문자나 어, 줄거리에만 집중을 하고 어, 생각을 하라고 하면은 빨리 넘겨달라고 하는 그런 거를 보면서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 아이들 다 어디 갔나요? <laughs> 아이들이 영어는 되게 유창하게 말을 하는데 어, 단어를 모른다. 아이와 그림책을 읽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휘도 물어보면 몰라서 영어로 그거를 매칭을 시켜주더라고요.
네.
네.
정말요?
네. 아이들이 이렇게 말을 잘한다고 해서 국어를 어, 잘하거나 아니면 책을 잘 읽진 않거든요.
네. 오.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부터라도 책으로 우리 아이들의 생각을 확장시켜 줬으면 좋겠습니다.